자, 이번에는 사 번 문제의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형은 그리기 도구를 이용하여 작성하고 모든 도형, 글맵시 지정된 그림을 포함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작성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형의 면색은 지시사항이 없으면 색 없음, 색 없음을 제외하고 서로 다르게 임의로 지정을 하래요. 색 없음이라는 걸 빼고는 내가 마음대로 색을 지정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주어진 조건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도형을 만들 때는요, 제일 밑에 깔려 있는 게 어떤 건지를 잘 생각하고 그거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맨 밑에 깔려 있는 거는 여기 초록색 직사각형이죠. 그래서 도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도형은 입력의 도형, 요 직사각형 있죠. 요거를 이용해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적당하게 그리시면 돼요. 여기에 크기를 정하는 게 있어서 그냥 드래그해서 그리신 다음에 지금 이 모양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여기에 보시면 잘 선택해서 보셔야 돼요. 크기가 백이십 밀리미터고 백사십오 밀리미터 요걸로 하래요. 그러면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에서 개체 속성 하시고 크기를 정하겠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여기 고정값, 너비가 고정값인데 백이십이라고 입력하고 그 다음에 밑에는 높이 백사십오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크기 고정을 해주셔야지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움직이다가 크기가 고-, 안 가질 수도 있어서 크기 고정으로 하시고요. 채우기 색을 하겠습니다. 채우기, 지금 여기 보여지는 색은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지만 우리 시험 문제는 흑백입니다. 예, 칼라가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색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문제에 있는 색을 그냥 넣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요거 위에 있는 거 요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상자를 이용하래요. 이거는 자, 글상자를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입력에 여기 기역이라고 돼 있는 가로 글상자를 가져올 거고요. 자, 적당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글씨를 먼저 입력해 볼까요? 커서가 나왔으니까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네, 글씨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선을 입력, 선을 클릭하세요. 여기에 있는 선을 클릭하시고 P, 단축키 P를 이용해도 되고 오른쪽 마우스 개체 속성을 들어가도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에 가서 너비를 백십, 높이는 십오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크기 고정을 하셔야지 움직이면서 크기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선을 가겠습니다. 지금 테두리가 여기 보면은 모서리가 둥글죠. 그래서 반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선에서 반원 선택하고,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색깔은 빨강색으로 하라고 하네요. 색 들어가서 빨강, 그 다음에 설정, 네, 이렇게 하고 글씨를 변경하겠습니다. 글씨는 궁서의 이십사 흰색입니다. 여기 서식도구 상자에서 하시면 되겠죠. 자, 클릭하고 궁서, 여기에서 글꼴을 찾으실 때 지금 여기 보면 한컴 글꼴이라는 게 지금 선택돼 있어서 내가 여기에서 궁서를 입력하려도 궁서 입력해도 이렇게 에이치와이 궁서 이런 게 나오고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모든 글꼴에 가서 궁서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궁서가 나옵니다. 다음에 여기에서 크기는 이십사, 크기 이십사 하고 글씨 색깔은 흰색, 그 다음에 수평수지 가운데, 여기 가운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여기를 잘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 글꼴이 중간에 있는 게 아니라 요 중간에 이 도형하고 결친 게 아니라 조금 더 올라갔죠. 그래서 이것도 조금 올리겠습니다. 한 요 정도로 조금 더 올려볼까요? 음, 이 정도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위치 같은 거 잘 확인하시고 하셔야 돼요. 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글꼴에 가서 모든 글꼴을 놓고 글, 글씨를 찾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한번 하겠습니다. 요 도형 먼저 그리겠습니다. 도형은 오십, 오십. 도형의 크기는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정, 직사각형 선택한 다음에 여기도 P를 들어가든지 오른쪽 마우스 개체 속성 들어가서 기본에 가서 크기는 오십, 오십 쓰시고 크기 고정한 다음에 테두리만 바꾸시면 되겠네요. 선 둥근 모양으로 바꾸고요. 채우기에 가서 내가 원하는 색 아무거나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어떤 거 주어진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조금 이렇게 잡아줄게요. 우선은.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의 위치는 내 피씨의 문서에 ITQ Picture 로고 일 번을 가져오라고 하고 문서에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요. 크기는 사십에 삼십 밀리미터를 하고 그림 효과는 회색조라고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입력에 그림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입력의 그림, 문서에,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에이비씨 주식회사 그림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림 위치는 내 피씨의 문서에 아이티큐의 Picture 로고 일 번이라고 합니다. 자, 입력에, 입력에 그림에서 가져오겠습니다. 가끔 입력 가져, 그림을 가져오는데 파일에 열기에서 가져오는 수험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문서에 ITQ, 라이브러리의 문서에 ITQ Picture 안에 들어 있습니다. 어, 그림을 불러온다거나 저장한다거나 이런 거는 감독관이 아주 잘 설명을 해줄 겁니다. 걱정하지 않고 가셔도 됩니다. 자, 에이비씨 주식회사 지금 보면 요 모양이네요. 자, 로고 일 번 문서에 포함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체크가 돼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요거 체크돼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넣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은 요 안에서 넣기보다 요 밖에서 미리 만들어서 가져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P 개체 속성에 가서 크기 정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한번 하시면 크기는 사십, 자, 높이도 더블 클릭해서 삼십 만드신 다음에 크기 고정하시고요. 그림 효과는 회색조입니다. 여기 그림에 들어가서 그림 효과 여기 있, 있습니다. 그림 효과 여기에서 회색조 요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 회색조 선택하고 설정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을 건데요. 얘가 아마 숨을 겁니다. 그러면은 어디에 가서 하시냐면은 여기 배치 위에 배치에 가면 글 앞으로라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에 아까 개체 속성 P 했을 때 여기에서 기본에서 여기에 있는 글 앞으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설정. 자, 하이퍼링크를 걸으라고 하는데 문서 작성 능력 평가의 정통성과 인족의, 여기 보시면 보면 여기 하이퍼링크를 걸으라고 하는데 아직 우리가 세 번째 문장을 쓰질 않아서 요거 나중에 하이퍼링크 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평화공정 공동변형이라는 거를 할 건데요. 여기 보면 글맵시를 이용하라고 합니다. 자, 글맵시는 입력에 글맵시 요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에 글맵시 선택하고 맨 밑에 글맵시 X라고 돼 있는데 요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쓰겠습니다. 쓰고 글꼴은 돋움, 자, 돋움 쓰시고요. 다음에 글맵시 모양은 갈매기형 수장 모양을 요걸 확인하신 다음에 그 모양을 찾아서 마우스 갖다 대면 갈매기형 수장이라고 나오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한 다음에 자, 요것도 P를 눌러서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크기는 너비 더블 클릭해서 오십, 높이 더블 클릭해서 삼십, 크기 고정하시고요. 여기에서 본문과의 배치, 여기 본문과의 배치에서 글 앞으로 해줘야지 얘가 빠져나올 거예요. 글 앞으로 해서 한 다음에 설정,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나오죠. 그리고 얘 터치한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색깔은 도두, 음, 색깔은 파랑으로 하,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글맵시 요 모양을 선택해서 요 물감통 모양 선택해서요. 여기를 파란색으로 놓습니다. 지금 이미 여기가 파랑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도 한 번씩 확인해 주셔야 돼. 진짜 파랑이 돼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어, 위치 잘 확인하시고요. 음, 평자가 어디, 어디 정도에 있는지 이렇게 확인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그림의 위치도 가운데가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밑으로 내려왔네요. 그거에 반해서 요 평화공정 글맵시도 위치를 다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도형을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글상자를 이용해서 도형을 만들라고 하네요. 요거. 자, 우선은 요 앞에 있는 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것도 밑에 깔려 있는 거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네, 여기에 있는 도형은 자, 여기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리고 둘 다 직사각형으로 그리라고 하네요. 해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을 선택한 다음에 요 안에서 하셔도 되고 밖에서 한 다음에 갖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위치를 적당히 잡아주시고요. 직사각형, 어, 십이, 십이는 정사각형이니까 이거겠죠. 그러면 밑에 있는 걸 하시면 되겠네요. 십, 십오. 얘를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P를 하셔도 되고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오른쪽 마우스 개체 속성 하셔도 됩니다. 자, 너비를 더블 클릭해서 십, 높이를 더블 클릭해서 십오 한 다음에 크기 고정하시고요. 면색은 흰색을 제외한 임의의 색이라고 하, 하고요. 그 다음에 선을 가겠습니다. 선 모양을 바꾸셔야 돼요. 타원으로 하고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색을 바꾸라고 했으니까 임의의 색, 여기 있는 색을 바꿔주겠습니다. 색을 적당한 색으로 맞춰주시고요. 위치를 잘 잡아주신 다음에 직사각형 가져와서 그려줍니다. 여기다가 네, 적당하게 그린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기본으로 간 다음에 십이, 너비가 십이, 높이도 십이, 크기 고정해 준 다음에 선에 가서요. 선에 둥근 모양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둥근 모양 선택하시고요. 설정해서 면색은 흰색으로 하라네요. 흰색이니까 그냥 놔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위치를 정확하게 위치를 좀 맞춰준 다음에 반보다 조금 더 들어갔죠. 요 세세하게 저, 조정하시려면 방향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방향키 이용하셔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어, 숫자를 넣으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도형이라서 숫자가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에서 도형 안에 글자 넣기를 합니다. 도형 안에 글자 넣기 하고 일 쓴 다음에 요 테두리를 선택하고요. 궁서에 이십 가운데 정렬하라고 합니다. 궁서, 여기 국만 써도 되니까 궁서, 그 다음에 이십, 크기는 이십, 가운데 정렬, 여기 보면 가운데 정렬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맞아 한 다음에 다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거는 글상자를 이용해서 하라고 하네요. 글상자. 글상자 아까 해보셨듯이 여기 보면 글상자 눌러서 드래그 하시고요. 글씨를 먼저 써보겠습니다. 북핵 문제 해결, 평화 정착. 그리고 테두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P. 크기는 여기는 정해주는 게 아니고 선 종류만 정해주시면 되겠네요. 선 종류를 여기에서 선에서 종류, 점선 또는 파선이라고 하네요. 요 점선, 요거 파선 아니면 점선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거는 파선이겠네요. 파선, 채우기, 색 없음으로 하려네요. 여기 면색에 색 없음이라고 돼 있는 게 채우기에 가서 채, 색 채우기 없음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설정, 그리고 글꼴을 변경하겠습니다. 글꼴 가서 굴림, 네, 굴만 써도 굴림이 나오고요. 굴림. 네, 크기는 십팔. 자, 이거보다 조금 더 긴 문장이 있으니까 얘를 조금만 더 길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해야 되겠네요. 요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하시고, 완벽하게 도형과 요 글상자가 완벽하다 그러면 얘를 쉬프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 선택을 합니다. 세 개 다 선택해서 컨트롤 쉬프트 눌러서 아래로 이렇게 적당하게 간격을 주어가면서 놓고 또 적당하게 간격 주면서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격을 좀 맞춰 주시고요. 숫자 이, 삼 이렇게 쓰시고 요거 색깔 적당하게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임의의 색으로 변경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 바꿨습니다. 이 그림에 하이퍼링크를 걸으라고 하는데 음, 삼 쪽 입력하다 보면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삼 쪽에 글을 잠깐 입력하고 나서 하이퍼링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정통성과 민족의 동질성 회복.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맨 앞에 클릭하고 책갈피, 여기에서 책갈피를 넣으라고 합니다. 책갈피부터 나와 보겠습니다. 입력에, 입력에 책갈피. 책갈피 단축키는 컨트롤 케이비입니다. 컨트롤 케이비 단축키, 단축키 사용하셔도 됩니다. 책갈피 이름은 뭐로 하냐면 통일. 네, 책갈피 이름은 여기 통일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넣기 하고 여기다가 이제 링크를 걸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이퍼링크는 문서 작성 능력 평가의 정통성과 민족의 통일성 회복 제목에 설정한 책갈피로 이동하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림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하이퍼링크, 단축키는 컨트롤 케이에이치입니다. 하이퍼링크 한 다음에 연결 대상은 책갈피의 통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넣기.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 그림을 딱 클릭했을 때 책갈피 넣은 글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기능평가 이 번에 있는 사 번 문제를 풀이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서 작성 능력평가 문제를 마지막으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